이천이십오년 십이월 이일 오늘의 말씀. 하나님의 말씀이 주는 힘이 여러분을 일으켜 세우고 문제들을 해결하며 상황을 바꿔나갈 줄 믿습니다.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 힘을 얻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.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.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. 시편 팔십육 편 칠 절. 내가 환난 날에 주께 부르짖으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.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. 여인이 어찌 그 젖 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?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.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. 시편 백삼십팔 편 칠 절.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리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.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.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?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? 시편 이십팔 편 칠 절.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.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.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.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. 아멘. 시편 육십팔 편 십구 절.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. 애가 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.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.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. 시편 삼십일 편 이십사 절. 강하고 담대하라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. 아멘. 오늘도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기도하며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